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예, 오늘은 몇 가지 만들어 놓은 작품들, 예, 굽기 전의 상태인데요. 예, 하나는 이거는 지금 오늘 만들어 놓은 거고요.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4점 정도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 이틀 전에 말려서 지금 건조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지금 혼합토가 흙이 조금 색이 붉은 쪽이고 검붉은 쪽으로 나와요. 황갈색이나 이런 쪽으로 나오면 더 이쁜데 검붉은 쪽으로 나와서 지금 조금 마르면 건조 상태에 따라서 색을 조금 입혀줄까 해요. 오늘 입히기는 조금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 몇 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돌화분인데 돌화분에 만드는 영상은 안 찍었어요. <laughs> 그거는 조금 이제 좀 밀어놓고 그거는 이제 개별적으로 원하신 분들 따로 해서 이제 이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이거는 이제 돌화분인데요. 사이즈는 중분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잠깐만요. 이거는 지금 이 결을 보면은 그대로 굴곡이 살아 있고요. 손 안 댈게요. 지금 건조 전이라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보세요. 바위 결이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아 있어야 구웠을 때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사실 결이 많이 살아 있었는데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다 보면은 많이 이제 조금 사라지기도 해요. 근데 지금 이 정도면 예, 약간씩 이렇게 트임도 있고요. 이렇다고 해서 안쪽에 트인 게 아니에요. 터진 게 아니고, 자, 이런 결을 보세요. 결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게 이제 제가 돌화분을 만들어 보면서 노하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제가 그냥 쉽게 공개하기가 좀 그래서 개별적으로, 계획은 그래요. 개별적으로 뭐 대면하신 기회가 될지 뭐 영상으로 될지는 모르지만 계획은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은 예, 굉장히 결이 퇴적암의 그 무늬를 지금 낸 건데요. 퇴적층이 다 살아있어요. 이런 거. 그리고 돌화분은 제가 웬만하면 배수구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요. 이렇게 잘게 해서 거름망 없이도 그냥 마사토나 난석 같은 거 깔아도 되고요. 또 바크 깔아도 되고 그럴 정도로 쓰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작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돌화분은 제가 이제 초창기 때 이 돌화분으로 시작해서 지금 분경까지 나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꾸준히 만들다 보니까 노하우도 생기고 요령도 생기고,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이제 돌화분은 이것도 진짜 인기 상품이에요. 예, 지금 금은 좀 더, <laughs> 예, 그 돌의 자연스러운 돌의 분위기가 더 나오고요. 화분, 여기 이제 또 부분적으로 이렇게 화강암, 화산석이 조금씩 이렇게 또 돌이 튀겨져 나온 거, 이걸 표현을 했고요. 가까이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화산석이 자연스럽게 화산석 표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예, 이런 결이 다 살아있는 거고요. 인위적이라기보다도 자연스럽게 잘 나왔고, 이 돌무늬 이런 거 하나씩. 그리고 화구가 지금 두 개예요. 화구가 두 개인데 여기 안에 다 비어 있죠. 여기 보이죠? 예, 화구가 두 개고, 빛이 좀 보이죠? 여기 좀 빛이 보이죠? 이거하고 이 화구하고는 같이 통해 있고요. 이 몸통 안에 다 비어 있어요. 그리고 배수구도 거름망 없이 그냥 할 수 있도록 구멍이 잘 뚫어져 있고, 잠깐 보여드릴까요? 한 손으로 들기 너무 이렇게 배수구 다 돼 있고요. 예, 잘 돼 있고요. 이건 제 손 한 뼘보다 더 <laughs> 한 뼘보다 더 길어요. 제 손이 적은 손인데요. 예, 적은 손 한 15cm, 제 손이 15cm, 20cm 정도 넘을 것 같아요. 이거. 예, 얘도 구워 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그 다음 돌화분, 예, 그 다음 돌화분, 예, 얘도 좀 특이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화구가 얘도 두 개인데요. 뒷모습도 멋있고요. 예, 또 여기도 화산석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고요. 여기도. 예. 그리고 예, 여기 보면은 이 결이 이렇게 뒤틀리면서 바위의 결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살아있고, 이 구멍은 이제 공기구멍이에요. 예, 속이가 너무 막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폭발하거든요. 공기구멍을 안 내주면. 이렇게 했고요. 이것도 역시 만드는 과정은 <laughs> 공개되지 않았어요. 예, 이게 지금 부분적으로 이렇게 돌이 혹이 튀어나와서 이렇게 화산석 느낌을 좀 줬고요. 또 자연스러운 모습을 살렸습니다. 예, 계속 지금 만지다 보니까 돌화분 만들 때가 그래도 제일 마음이 편해요. 왜냐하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요. 제일 마음이 편합니다. 재밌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야생화 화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냥 파내기, 속파내기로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엄청 커요. 이거 넓이가 제 손, <laughs> 잠깐만요. 제 손 절반도 안 돼요. 넓이가. 제 손, 한 배 반 되겠는데요. 폭이, 여기, 그리고 여기 이 바깥 테두리가, 몸통 테두리가 넓어요. 엄청. 넙더구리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야생화 화분으로 처음에 제가 만들었는데요. 밑에 굽도 이렇게 그냥 약간 무슨 버섯 모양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기 바람구멍을 내주지 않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뚫었어요. 다육이 화분은 이거 구멍, 가운데 구멍에 한 3배 정도 크게 뚫는데요. 야생화 화분도 쓸 수 있고 또 다육이 화분도 쓸 수 있도록 가에 조그만 구멍들 3개를 뚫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몸통 중에 하나를 또, 여기 몸통 중에 그러니까 이거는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 굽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 몸통 바깥으로 나오도록 이렇게 뚫어놨는데요. <laughs> 이것도 오늘 만든 거라서 뭐 아직 그 형태가 질감이나 이런 게 조금 안 나타납니다. 구워야 이거는 이제 질감이 제대로 나타나고요. 이거 바위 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정말 자연스럽게 이거 잘 표현이 다 되어 있고요. 이것도 오늘은 거의 퇴적층을 제가 연상시켜서 퇴적암을 연상시켜서 이렇게 거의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뭐 간단하게 그냥 뭐 우리가 붓이나 이렇게 조각칼이나 칼로 긁어서 <laughs> 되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해본 결과 또 그런 이렇게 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다음으로 미루겠습니다. 네. <laughs> 이것도 제가 좀 기대하는 작품이고요. 이거 엄청 커서요. 뭐 야생화 몇 년생 심어도 되고 분재에 올려도 되고요. 또 다육이 묵은둥이나 아주 작품 있는 자신하는 건 작품들 여기다 꽂아도 멋있을 거예요. 창종에도 괜찮고요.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고요. 엄청 넓은 넙더구리한 바위덩어리 같아요.
네, 바위 덩어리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건 이제 이거의 포인트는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 이런 굴곡. 이 테두리가 어떻게 이렇게 굴곡이 돼서 이렇게 턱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게 멋이거든요. 그냥 동그랗게 그냥 할 것 같으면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이런 게 어떻게 흘러내리고 뒤틀리지 않고 흙에 고정되느냐, 이것도 제가 이제 해보면서 경험을 얻었어요. 예. 또, 그 다음에, 이거는 전혀 의도치 않게 지금 나온 거예요. 물론 다 제 작품들이 의도치 않게 결과가 나오지만은 <laughs> 진짜 이거는 다른 기법을 제가 쓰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실패를 해서 이제 다른 우회를 시킨 거예요. 이제 다른 방향으로. 예, 이 기법에 대한 거는 제가 공개를 한번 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도구가 준비가 안 됐어요. 제가 준비한 도구가 조금 약해서 안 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빚어놨고요. 얘는 다육이 화분으로도 쓸 수 있고 야생화 화분으로도 쓸 수 있어요. 예, 이런 트임은 자연스럽게 그냥 트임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터진 거는. 예, 안에는 안 터졌기 때문에, 예, 그건 뭐, 예, 돌화분은 거의 제가 이 트임을 잘 활용해요. 자연, 그 바위의 그 돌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거는 불량이 아니니까 만들 때 아예 제가 이렇게 살려요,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살려서 구우면은 조금 더 터지면서 더 자연스럽게 나와요. 그래서 이건 사각인데 미니 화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미니 화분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가 원래 윗부분인데, 이렇게 뒤집어서 그냥 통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한 점은 이제 있는데, 예, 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트임, 지난번에 롱으로 트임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짧게, 예, 짧게 트임했고요. 짧게 트임해서 한 높이가 12, 3cm 높이가, 그리고 넓이는 엄청 넓어요. 이거는. 예, 여기가 15, 15나 6, 예, 널널해요. 배수구 확실하게 뚫었고요. <laughs> 이건 트임이, 이 트임이 이제 구우면 어떻게 나올런지 지금 가마에 이제 갔으니까 모르겠어요. 결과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얘도 살짝살짝 트임 있으면서 예쁩니다. 이건 대형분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마쳤고, <laughs> 이거 조금 얘는 제가 집에 아이비가 있어가지고 유일하게 저한테 있는 게 직접 식물이 있어요. 아이비가 방에 너무 건조해가지고 아이비가 있는데 아이비 <laughs> 지금 플라스틱 포트에 있어가지고 이거 화분쟁이가 이건 뭐야 싶어서 아이비 심으려고 하나, 이거는 굽 달지 않고 혹시나 거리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놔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마음에 갈등이 있는 게, 지난번에 명패를 만들어 드리기로 이제 제가 프로젝트를 세웠어요. 근데 4점을 만들었는데 3점이 다 파손이 됐어요. 엄청나게 공을 들였고, 그 여인의 색깔하고 뭐 이런 거 다 했는데 여인 그 붙이는 그 부분이 접합이 항상 안 돼가지고 그 접합 부분이 여인 그 사람 부분이 다 반토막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흙도 뭐 다 흙도 고급흙인데, 그래서 지금 우회를 해서 다른 방향으로 그러니까 뭐 거리 화분을 만들든지 뭘 해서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뚜렷하게 딱 적절하게 사용도 하시면서 좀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게 뭘까 하고 지금도 구상 중인데, 아 이거다 하고 그게 오는 게 없어요, 마음에. 예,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요. 예, 조금 시간을 두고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지금 네 분 걸 제가 요청이 아니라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자문을 해서 명패 이름까지 다 받아가지고 했었고요. 한 분만 보내드렸고, 세 분 거는 못 해드린 상태고, 또 두 분 추가로 두 분 이름 설레임하고 <laughs> 매화하고 이렇게 주문을 받아놓은 상태인데, 예, 지금 조금 제가 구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자다가도 그걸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방향이 좋을까 하는데 딱 오질 않아요. 제가 처음에 그 명패로 해서 여인 그리고 매화 그릴 때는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했었어요. 근데 결과물이 그렇게 딱 돼버리니까 그냥 예, 굉장히 실망이 많이 됐고, 그 마음이 딱 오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거다 하고 딱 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지금 아직 구상이 안 나와요. 그건 억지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예, 거리 화분도 조금 아담하고 조금 하면서 이름 정도 넣을 수 있는 거, 예, 해보니까 예, 뭐 그림이나 이렇게 사람 붙이거나 나뭇잎 붙이는 것보다도 이름 붙이는 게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제가 아직 서투르니까, 예, 서툴러서, 예, 그렇구나 싶어서 이제 조금 더 간단하면서 더 예쁜 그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그걸 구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 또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